혹시 매일 아침 출근길에 1분이라도 더 빠른 길을 찾으려고 애쓰지 않으세요? 오늘은요, 바로 그 속도에 대한 우리의 집착을 넘어서 우리 도시의 교통을 완전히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우리 모두를 위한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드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자, 같이 한번 시작해 볼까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 바로 이 문장에 다 담겨 있어요. 지속 가능한 교통은 속도를 늦추는 것이 아니라 속도의 방향을 바꾸는 것이다. 이게 그냥 듣기 좋은 말이 아니고요. 우리가 도시를 바라보는 관점 자체를 완전히 뒤집어야 한다는 뭐랄까 하나의 선언 같은 거죠.
자, 그럼 먼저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단어부터 시작해 볼게요. 바로 속도에 대한 우리의 집착입니다. 생각해보면 지금까지 도시교통계획은 오직 이 한 가지 목표만을 향해서 정말 정신없이 달려왔거든요.
우리의 목표는 언제나 이거였죠. 무조건 더 빠르게.
그리고 더 많은 사람과 물자를 실어 나르는 것.
이 모든 걸 위해서 더 큰 도로, 더 큰 인프라를 만드는 것. 그쵸? 바로 이 단 하나의 목표가 우리의 도시 전체와 우리의 생각까지 어떻게 만들어 왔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더 빨라지려고 달린 대가는 생각보다 훨씬 컸습니다. 보세요. 대기질은 점점 나빠지고 길은 아니 더 빨라지기는커녕 오히려 더 꽉꽉 막히고 또 누군가는 편리한 교통에서 소외되고 결국 시스템 전체는 비효율적으로 변해버린 겁니다.
자, 여기서 잠시 멈춰서 한번 생각해 보죠. 만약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빨리 갈까가 아니라 전혀 다른 질문을 던진다면 어떨까요? 예를 들면 어떻게 하면 우리 모두가 더 행복하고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을까 같은 질문 말이에요. 바로 이 질문 하나가 이 관점의 전환이 모든 걸 바꿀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새로운 질문에 대한 해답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SUMP, 우리말로는 지속가능 도시 이동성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이건 그냥 또 하나의 계획이 아니라 우리 도시의 미래를 안내할 새로운 나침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그럼 SUMP가 정확히 뭘까요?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도시교통의 성적표를 매기는 완전히 새로운 방식이에요. 옛날처럼 단순히 수학 점수, 그러니까 얼마나 빠른가만 보는 게 아니고요. 환경, 사회, 경제, 이 모든 과목 점수를 합쳐서 도시의 진짜 실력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거죠. 유럽연합에서 시작된 아주 스마트한 계획 체계입니다.
왼쪽이랑 오른쪽 차이가 확 느껴지시죠? 왼쪽은 그저 속도, 속도, 속도 이것만 봅니다. 하지만 오른쪽의 SUMP는 접근성, 안전, 환경, 우리 삶의 질 전체를 아우르는 거죠. 이건 그냥 목표가 바뀐 수준이 아니에요. 성공이라는 단어의 정의 자체를 완전히 새로 쓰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SUMP는 복잡한 도시 문제 속에서 우리가 길을 잃지 않게 도와주는 말 그대로 지속 가능한 나침반인 셈이죠. 이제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지, 즉 환경, 사회, 경제적 균형점이 어디인지를 명확하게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 똑똑한 나침반 도대체 뭘로 만들어졌을까요? SUMP를 아주 단단하게 받치고 있는 4개의 기둥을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 환경, 사회, 경제, 그리고 기술 이렇게 네 가지 기둥인데요. 이게 그냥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 환경적으로는 탄소 배출을 40% 이상 줄이자. 사회적으로는 어디서든 모든 역까지 15분 안에 가게 하자. 이런 식으로 아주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는 거죠. 이 네 기둥 중에 어느 하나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들의 균형을 맞추는 게 바로 SUMP의 핵심입니다.
여기서 또 하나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SUMP는 한 번 세우고 끝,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계속해서 더 좋아지는, 살아있는 시스템이라는 거죠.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고요? 바로 이 과정 덕분입니다.
핵심은 바로 PDCA 사이클인데요. 먼저 제대로 계획을 세우고 플랜, 그걸 실행에 옮깁니다. Do. 그리고 나서 그냥 두는 게 아니라 데이터로 성과가 어떤지 꼼꼼하게 점검하고 체크. 그 결과를 바탕으로 부족한 점은 개선해 나가는 거죠. Act. 이게 계속해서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의 계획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도시가 살아있는 유기체처럼 계속해서 발전하고 성장하는 시스템인 셈입니다.
자, 지금까지 좀 복잡한 개념들을 살펴봤는데요. 그럼 이게 대체 왜 우리 일상에, 우리 도시의 미래에 그렇게 중요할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해볼게요.
SUMP는요, 마치 똑똑한 번역기 같아요. 모두가 행복한 도시를 만들자. 이런 좋은 말 사실 좀 막연하잖아요. 이걸 엔지니어들이 딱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 예를 들면 시스템 신뢰도를 15% 향상시켜라 같은 구체적인 기술 언어로 착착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RAMS, LCC, ESG 이런 어려운 말들 때문에 괜히 머리 아프셨죠? 사실 이거 우리 삶이랑 아주 가까운 이야기입니다. RAMS? 아, 그거 그냥 고장 안 나고 제 시간에 딱딱 오는 믿음직한 우리 동네 지하철이란 뜻이에요. LCC는요, 한번 만들고 끝이 아니라 앞으로 들어갈 돈까지 다 계산해서 우리 세금 아끼는 현명한 투자라는 거고요. SUMP가 바로 이런 복잡한 기술 용어랑 우리 실제 생활을 딱 이어주는 아주 든든한 다리가 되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좋은 원칙들을 우리 현실에 맞게 착 적용한 게 바로 K-SUMP, 즉 한국형 지속가능 도시 이동성 계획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서울의 빽빽한 지하철망, 부산의 아름다운 해안도로, 제주의 친환경 교통, 각 도시의 특성에 딱 맞는 우리만의 미래 청사진을 그릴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 K-SUMP가 만들어갈 도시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미세먼지 걱정 없이 아이들이 마음껏 숨 쉴 수 있는 깨끗한 공기, 약속 시간에 늦을까봐 발 동동 구를 필요 없는 정말 믿음직한 대중교통, 그리고 차보다 사람이 먼저인 안전하게 걸을 수 있는 거리. 이게 그냥 막연한 꿈이 아니라 이런 똑똑한 정책이 우리 삶을 실제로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지만 사실 진짜 시작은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더 빠른 속도 대신 더 나은 방향을, 무조건적인 성장 대신 지속 가능성을 선택할 때 여러분이 정말 살고 싶은, 여러분이 꿈꾸는 도시는 어떤 모습인가요? 그 답을 함께 찾아가는 것, 그게 바로 우리 모두의 미래를 만드는 첫걸음이 아닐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